어.
어?
아.
와, 진짜 이거 실화야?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한두 번도 아니고 나 몇 번째야? 아니, 솔직히 이거 무슨, 내가 운전 못하는 거야, 이게?
와.
가요, 이거 안 돼. 프레임으로부터 자유를 찾은 게 너무 행복하다. 두 팀인데? 아, 한 팀, 스쿼드지 참, 이거.
음. 오집에 셋.
꿀집에 내려온 거. 옆으로 빠졌어, 이제. 오집.
어.
어?
아.
와, 진짜 이거 실화야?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한두 번도 아니고 나 몇 번째야? 아니, 솔직히 이거 무슨, 내가 운전 못하는 거야, 이게?
와.
가요, 이거 안 돼.
뛰어!
아니, 이거 내가 운전 못하는 거야?
어.
솔직히 이건 아니지. 뭘 내가 운전을 못해.
저기 레토나 있다.
어디, 어디?
어. 빨간 맛. 어, 존나 싸운다.
어디야?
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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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와, 우리가 승리자야. <laughs> 개꿀!
뭐야, 이게.
<laughs>
뭐야, 이게.
뭘 뭐야, 우리가 이긴 거지.
왜 그로자야, 미친.
쟤네가 저거 보고 먹고 왔나 보네.
여기 5탄 있음? 7탄 놔줘요?
곧 있으면 도로변에 보일 텐데, 이제.
도로에 있다고?
저기 있다. 도로 봐.
어디 방향 좀.
도로, 도로, 도로. 한 대. 두 대, 세 대. 내가 쏘는 거 봐요? 이거.
아, 확인.
개피에요, 그거.
기절.
저 멀리 다시아도 있어, 하얀 거. 보여요?
확인. 와, 친구 버리고 가냐, 이 의리 없는 새끼들아.
탔어? 다시아 탔어? 한 명?
어. 태워서 가. 여기 앞에 집에 섰는데? 아닌가? 킬 안 떴는데, 얘 아직.
어, 있다. 세웠다, 세웠다. 아, 나 큰일 났다, 이거.
아, 안 돼,
사람만 있어. 내가 뒤잡을게. 어? 능선 너머 또 있다.
일단 나 살긴 했거든요.
사려. 두 팀이야.
네.
저기 있다. 아니야, 아니야.
하나 기절.
나 글로 못 가.
나 기절 시켰어요, 하나.
예. 한 팀 더 있어서 지금.
하나 더 간다. 살리고 있다. 보인다, 한 팀 더.
케어.
나이스. 나 지금 이제 붙고 있어요.
나 뒤잡음.
한 팀 더 있는 거 걔는 다 죽은 거 같아, 걔네는.
아, 내가 바로 사망 떴어. 지금. 어디 있어?
어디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, 내가 마지막으로 본 게 여기였어요, 빨간 핑.
여기 있다.
보여요?
하나 기절.
어디 쪽에 있어요? 앞에 쪽에 있어요? 바로 사망?
아니, 기절.
하나 기절.
그냥 바로, 아니야, 기절이야?
네.
나 붙을게. 여기 있다. 글로 간다. 글로 돌았어. 첫째 오른쪽. 집.
킬.
나이스. 파밍하고 가자.
아, 질 뻔했어. 카고 8.
좋아요. 7탄 내놔. 4배 있음?
네, 있어요. 8배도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얘도 카고팔이네.
걔네 구상 있어요?
나 구상 좀 있어. 6개.
나 구상 좀만 줘요.
네. 네, 키트 또 있네.
나 5탄 없구나.
키트 몇 개 있음?
키트는 없어요. 구상 2개. 드링크 몇 개 있어요? 드링크?
드링크 둘둘.
나 하나 좀 줄게요.
그리고 도로시체 하나랑 그거 먹고 각하로 가면 되겠구만.
네.
아!
와, 이거 말렘나무야?
아니, 좀 생각이 의심이 되면 그냥 피해가야지.
미친.
저거 얼마나 두껍다고 저거. 그거 그냥 갖다 꼬라박고 있어.
<laughs> 아, 그럴 수도 있지.
에? 아저씨! 무조건 안 해요?
아, 왜? 아, 왜요?
아, 이 아저씨 이거
기절. 2층 기절.
뭐야?
제가 나한테 폭 던진 거.
2층에 있어요, 얘네? 아직도?
모르겠어.
여기 있다. 하나 기절.
나머지 어딨어?
몰라요. 나 폭 갔어, 안에다가. 안에 들어가지 마요. 나머지 안에 있는 것 같아.
안에 있다. 올라가자. 있다. 한 마리 더 온다.
지나갈 거야, 아마.
하나 기절. 아, 안 돼.
어, 뭐야?
죽었어?
아니요?
아니지? 2층 하나. 그러자 먹어.
아, 나 그러다 못 써요. 연사 잘 못 써, 나.
아, 그래? 아.
아이고. 고춧가루 그냥 바로 뿌리네.
아, 좀만 천천히 올라갈 걸 그랬나? 첫챔 쏘길래 난 1층에 있겠구나. 기절 마무리하러 가야지 했는데.
아, 나 밖에 있는 놈이 막 오토바이 타고 어그로 끌길래 개 잡으러 왔고. 근데 서로 안 맞았네, 그냥.
20초.
멀어요, 나 자기장?
아니, 가까워. 아, 두꺼다 하는데 뭐 이 정도면 선전하는 거지 뭐.
야, 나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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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위치가 쓰레기인데? 이거 그냥 나
그 왼쪽 언덕에 있으면 그냥 죽는 거야, 그거.
아니지, 차라리 왼쪽 언덕에 있으면 살짝 밑에 있어서 엎드리면 안 맞는데 오른쪽에 있으면 난 진짜 그냥 죽는 거야. 어?
아까 오토바이 걔들인가? 아, 까비. 차 소리.
무슨 시멘트에 엎드려?
쏜다.
뒤에 있다. 해우소 위에. 해우소 위에. 오른쪽 능선. 해우소 위에. 보여요? 나무 있는데?
아, 일단 보는 거보다.
바로 뒤 말고 살짝 왼쪽. 거기, 거기.
저기! 저기!
어. 자기장 밖에. 둘.
둘 확인. 둘 아닌데? 셋인데?
<laughs> 미친. 아, 안에 한 마리 미리 있었나 보다. 쟤도 어차피 와야 돼. 아, 근데 첫챔 존나 대담하다. 뒤돌아봐봐. 아, 화면 좀 보자. <laughs>
<laughs>
아, 나 죽여주세요, 근데 이거.
저기 있다.
그 앞에 나무도 있는 거 아니야? 오른쪽.
뭐 말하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잘못 봤어. 이거 파쿠르 될걸? 안 되나?
될 거예요, 아마.
미리 한두 마리 기절시켜놔야 편할 건데.
저기 있다. 아, 다시 숨네.
쟤 싸운다.
쟤 지금 딴 팀이랑 싸운다, 쟤네.
두 팀 다 와야 돼. 어차피. 쟤 뛴다. 총구 봤죠?
저기 있잖아. 여기였나? 여기였나? 둘 중 하나였나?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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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여기 있다.
거기 지금. 근데 챔 조금만 가면 돼.
나는 솔직히 나는 지금 쫄릴 거 없어. 내가 지금 쫄리는 거라면 내 이 경찰 조끼가 53밖에 안 남았다는 거지.
둘. 뚝배기 각이다, 이거.
왜 안 보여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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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왜 빨아.
아, 나!
바보.
아, 홀로그램 낀다는 게 에너지 드링크 눌렀어.
아.